네, 이어서 2021 이데일리ON 하반기 증권투자 강연의 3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부 강연을 맡아주실 구미영 전문가님은 오픈 이후 단 한 번의 손절 매도 없이 수익만을 실현해오고 있으며 작년 상강 M&T 800% 신화를 이룬 전문가님이십니다. 첫째도 수익, 둘째도 수익, 전문가는 오직 수익으로 말한다. 성공풀이 주식방 구미영 전문가님의 회사의 돈맥 포착하기라는 주제로 3부 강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제 여러분들께서 드디어 자금으로 포착하는 방법을 이제 강연회를 온라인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일반 개인이 돈 흐름을 어떻게 잡아낼까라고 생각하지만요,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모자라는 법을 바로 성공풀이가 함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빛보다 빠른 손절가, 그리고 수익이 낮다, 잃었다, 낮다, 잃었다 이런 반복을 하는 두려운 매매가 아닌 꾸준하게 수익이 나고 하락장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하셔야 되겠죠. 올라가는 종목은 편안하지만 떨어지는 종목에 있어서는 없었던 것처럼 언급을 해서는 안 되고, 이런 1990년대의 매매는 이제는 있을 수 없습니다. 모든 자료는 다 오픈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시작하는 첫 번째 강연은 듣도 보도 못한 우리 종목들이 소외된 종목들이거든요. 그런 종목들의 반전을 여러분들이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후반부에 보시면 이런 반전 종목도 오픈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주식을 하는데 채권까지 보냐 하지만 채권을 안 보면 주식을 안 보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주식은 회사채예요. 사채. 이 사채 다 채권이죠. 이 채권에 대한 추가 발행 채권이 회사가 어떤 흐름을, 돈 흐름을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첫 번째 페이지인데요. 바로 전환사채, 사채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환사채하고 신주인수권, 이렇게만 얘기해도 굉장히 힘들어하세요. 아이고, 이거 어려운 얘기. 쉽게 두 개를 알려드릴게요. 전환사채는요, 빚은 없어지고 주식으로 상장을 옵션 행사 시에 주식으로 상장을 할 수도 있고 높은 가격에 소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쉽게 이해되죠? 빚이 없어져요. 그리고 주식으로 상장을 하든지 아니면 소각이 되든지. 소각이 뭘까요? 아, 10,000원짜리가 2만 원이 됐다. 그러면 그만큼 2만 원에서 소각을 들어가고 2만 원에 대한 금액을, 돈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상장은 10,000원일 때 상장을 해요. 그 채권이. 그럼 빚은 없어집니다. 그러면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오죽하면 상장을 시킬까요? 자, 더 많이 올라간다는 거겠죠. 그래서 상장하는 채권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소각 채권이 훨씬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알았는데 또 이제 신주인수권을 봐야 되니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신주인수권을 쉽게 생각하시면요. BW예요. 즉 빚은 그대로 남아있고 주식의 가치가 아닌 오르고 떨어지는 거. 이게 무슨 말이야 하겠지만 하물며 워런트는요. 삼성전자의 워런트도 삼성전자가 얼마든 예를 들어서 10만 원이다 그러면 1,000원 오르죠. 그럼 오른 1,000원만 갖고 오는 거예요. 이것처럼 빚은 그대로 남아있는 대신 1,000원만 오른 게 10,000원에서 11,000원이 됐다 그러면 1,000원만, 10,000원에서 2만 원이 됐다 그러면 10,000원을 갖고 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BW도 봐야지 돼요. 한간에는 CB는 전환사채만 보고 BW는 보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은 하지만 아니죠. 이 BW도 자금 흐름 속에서 흐름을 포착할 수 있는 회사의 한 가지 채권입니다. 그래서 쉽게 파악한다 그러면 제일 좋은 거는 자, 여러 가지 채권이 많이 발행돼 있으면 더욱 좋겠죠. 하지만 이 발행한 채권이 자, 말도 안 되는, 쉽게 얘기하면 그냥 회사가 팔아서 튄다 이런 종목이 아니다 할 때는 적극적으로 여러분이 자금 흐름을 찾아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아니면 도에, 예를 들면 상한가에 들어가는 상한가 따라잡기, 그거는 자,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재수 좋으면 그 다음날 오르고 아니면 윗꼬리를 달고 이런 종목을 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철저하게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금만 분석을 하고 공시 내용에서도 자, 철저히 공시도 보게 합니다. 근데 여러분이 공시 중에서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거기에 속아 넘으시면 안 되고요. 예를 들어서 또다시 뭐 공시 위반, 불성실 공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래서 주가가 잠깐 떨어져도 불성실 공시도 여러 가지로 보셔야 되죠. 보통 배임 혐의가 아닌 불성실 공시는요. 8점 정도, 1점당 400만 원이에요. 15점이 넘어가지 않는 한 400만 원이니까 8점 정도가 된다 그러면 3,200만 원을 회사가 물지만 그래도 회사가 이럴 경우에도 저가의 지분을 늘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불성실 공시도 주가가 떨어져서 손절해야 되겠다 할 필요는 없죠. 하지만 최대한 그럴 불성실 공시를 겪지 않는 게 좋지만 겪더라도 혹시라도 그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은 충분히 있습니다. 쉽게 어떤 안 좋은 공시가 나왔어도 그 공시에 대한, 하지만 배임 혐의는 조금 틀립니다. 배임 혐의는 진짜 배임 혐의다. 근데 5%가 넘어버린다. 그러면 이건 좀 문제가 되지만 그것도 불성실 공시에 들어갈 수 있어요. 회사가 3%인 줄 알았다, 5%인 줄 알았다 이러지만 배임 혐의는 3%가 넘어가면 공시를 해야 됩니다. 이것도 현재 하지만 최대 주주나 현재 경영권을 쥐고 있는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 자, 그렇게 큰 8점 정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공시가 아닌 불성실 공시가 아니더라도 그렇게 큰 문제는 없기 때문에 갈 주식은 얼마든지 갑니다. 자, 다음 페이지예요. 전환사채는 제3자 보증 여부에 따라 이것도 너무 어려우실 거예요. 보증부 전환사채, 담보부 보장 전환사채, 무보증 전환사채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이 돈을 꾸는데요. 그 돈을 꾸겠다는 사람이 보증도 됐습니다. 그리고 담보도 됐습니다. 할 때는 정말 이 회사의 주식이 뭐가 있간디 생각을 해보세요. 무엇이 있간디? 엄청난 재료가 있기 때문이에요. 재료가 있기 때문에 특히 적어도 여러분들이 보실 때 무보증부의 무담보부 채권을 고르셔야 됩니다. 여기에 보증도 들어가고 담보도 들어간다 그러면 믿을 수가 없는 회사예요. 그래서 일단 무기명이지만 무보증의 무담보부 채권은 일단은 지켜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보통 직계 가족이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보통 채권은요, 자, 재벌들의 경영권 방어 및 상속 증여를 위해서 쓰이기도 하거든요. 일단은 가족이 아니니까 보증서 달라, 담보서 달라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또 거기에 이자가 크게 들어간다. 그래도 좀 안 봐야 됩니다. 물론 이자가 들어가는 제약회사도 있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럴 때 볼 때 철저한 게 일단 좋잖아요. 그 안에서 뭐 9배 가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놓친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만에 하나가 있다 그러면 성풀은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자, 우리가 손절을 빛보다 빠르게 잡고 그 실수를 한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듣도 보도 못한 종목들의 소외된 이런 종목들의 반전은 철저함 속에서 있는 거지 뭐 우연함 속에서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손절하다 보면 자, 빛보다 빠른 손절 있을 수 없어요. 마이너스는 절대로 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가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나죠. 하지만 목표 금액은 정확하게 제가 아닌 회사와 무기명자의 계약에 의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순서대로 팔아나가면 우리는 전부 다 수익으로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꾼 같죠? 하지만 성풀은 손절하는 종목이 없다는 이유는 맞습니다. 그만큼 그냥 넘어가는 종목도 많아요. 놓치는 종목도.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무보증의 무담보부의 무이자의 채권을 반드시 지켜보셔야 됩니다.